안녕하세요. 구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광주시 광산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월계동 첨단 남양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삼억보다 이십이 점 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정동 어등산한국아델리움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삼억보다 이십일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광주 수완 연진에버빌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삼억보다 십칠 점 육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이억보다 십칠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삼억보다 십칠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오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억보다 십육 점 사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고실마을 부영애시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일육억보다 십육 점 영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팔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 모아미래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칠억보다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 모아미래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구칠억보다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 일 차 남양휴튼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팔억보다 십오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수완동 광주 수완대방노블랜드 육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억보다 십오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가동 아름마을 대방노블랜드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일억보다 십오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운남동 삼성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칠억보다 십오 점 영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우산동 세계수영선수촌 중흥 S-클래스 센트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오억보다 십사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우미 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월동 첨단 삼에서 이 호반 리젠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팔일억보다 십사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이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하동 첨단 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사억보다 십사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산월동 첨단 삼에서 삼 호반 리젠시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오칠억보다 십사 점 육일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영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일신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사구억보다 십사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정동 어등산한국아델리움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이억보다 십사 점 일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장덕동 성덕마을 대방노블랜드 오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육억보다 십사 점 칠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월계동 첨단호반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이 점 육구억보다 십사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삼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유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일억보다 십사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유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일억보다 십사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신창동 신창유탑 유블레스 리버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일억보다 십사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수안동 광주 수안대방노블랜드 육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억보다 십삼 점 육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사삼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비아동 첨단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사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비아동 첨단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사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비아동 첨단금호어울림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칠사억보다 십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